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에드가 아르티스라는 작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에드가 아르티스는 아르메니아에서 상상력이 넘치는 패션 일러스트 작가예요. 옷감을 이용하지 않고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흔히 볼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하여 새로운 패션으로 표현했어요. 자연이나 음식 그리고 문구류를 많이 사용했어요. 지금부터 에드가 아르티스의 작품을 살펴볼까요? 먼저 자연에서 볼 수 있는 꽃을 이용하여 표현한 드레스입니다. 두 번째는 낙엽으로도 옷을 디자인하여 표현했습니다. 여러분은 옷이 아닌 꽃이나 낙엽으로 만든 드레스는 어떠한 느낌인가요? 두 번째는 음식을 이용한 패션 작품입니다. 당근 그리고 포도, 키위, 쌀, 스파게티면 어떠한 음식이든 패션의 재료가 될 수 있어요. 다양한 음식 재료를 이용하여 표현하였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한 음식으로 만들고 싶나요? 세 번째는 다양한 문구류를 이용하여 만든 작품입니다. 에드가 아르티스의 작품을 잘 감상하셨나요? 여러분은 자연, 음식, 문구류 중에 어떠한 옷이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? 저는 자연을 이용하여 만든 옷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에드가 아르티스처럼 패션 디자이너가 되어 표현해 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 쌀, 클립, 갈대, 낙엽, 소리, 꽃, 바나나, 신문지를 준비했습니다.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라면 무엇이든 가능해요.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재료를 이용하여 나만의 옷을 표현해볼까요? 저는 꽃잎과 꽃을 선택하였습니다. 친구들이 완성한 작품을 사진으로 찍어서 패션 잡지처럼 만들어서 전시해주세요.